포물선이 나오고 포물선의 방정식이라는 게 나오는데,
네.
먼저 포물선의 정의가 뭐냐면은 한 직선이 있어.
네.
한 점이 있어.
네.
그럼 이 직선과 이 점 사이 같은 거리에 있는 점, 다시 선생님이 점을 하나 찍어볼게.
네.
대충 요쯤. 지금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 보이지?
네.
요 점.
네.
너도 하나 찍어봐.
뭘 찍어요?
거리가 같은 점.
여기.
오, 그거 좀 맞는 것 같아. 대충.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좀 비슷해 보인다, 그지?
네.
근데 이런 점들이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야? 여기도 있겠고 여기도 있겠고. 그럼 이런 건 이렇게 연결한 게, 이런 식으로 연결해 준 게 이게 포물선이야.
네.
방정식이야. 그러니까 직선과 점이 있어. 근데 이 점을 초점이라고 하고 보통 F라고 써.
네.
포커스에서.
네.
알겠어?
네.
그리고 이걸 준선이라고 해. 자, 용어부터 외워야 돼.
네.
준선. 이거는 뭐?
초점.
초점. 응?
네.
그러니까 이 길이 항상 이 길이는 수직으로 재야 된다. 이게 수직.
네.
이 길이하고 같은 점들을 쭉 연결. 이런 점의 자치야. 이런 점의 자치.
네.
알았어?
네.
근데 이걸 식으로 표현해야 될 거란 말이야. 식으로.
네.
응? 식으로 표현할 때는 좌표 평면에다 뭘 하겠지.
네.
응? 좌표 평면에다가 이제 준선을 하나 그린다고? 준선 하나 이렇게 긋고.
네.
응?
네.
편하게 하려면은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같게 만든다고.
네.
응? 그러니까 이 점을 p, 0이라고 둔다고. 이렇게.
네.
그럼 길이가 똑같으면 이 직선은 x는 마이너스 p라는 직선이 되겠지. 그럼 거리가 같은 점 일단 이 점은 되지. 이 점은 되겠고, 살짝 오른쪽으로 휘어야지.
네.
그렇지. 오른쪽으로 휘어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된다고. 그렇지?
네.
이 식을 쓰자는 얘기야. 이 식을. 그런데 정의가 뭐야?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는 거잖아.
네.
그럼 이 점에 관한 식을 써야 되는데 이 점을 x, y라고 두는 거야.
네.
그럼 x, y에 관한 식을 만들면 되지.
네.
그럼 얘하고 이 거리하고 이 길이하고 같다잖아.
네.
근데 이 길이는 간단해. 이 길이는 이 길이랑 똑같겠지?
네.
응? 이게 직각이라고 한다면 만약에.
네.
그러니까 그냥 이 길이는 이 길이는 얘에서 이 점의 x좌표를 빼면 돼.
네.
응? 그러니까 이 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p잖아.
네.
그러니까 x에서 마이너스 p를 뺀 거지. 이렇게. 이게 요 길이지.
네.
이 길이하고 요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 뭘로 구해? 루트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보겠지.
여기서 왜 갑자기 멈추냐고. 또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곳이 까먹었어? 아우.
원래 몰라요.
그렇구나. 원래 모르는구나.
네.
외우셔야 돼.
네.
이렇게 두 점이 있대.
네.
응? 점을 A, B라고 한다면은 A, B의 길이, 점과 점 사이 거리지? 루트 X좌표끼리 빼. 그리고 제곱해. 더하기 Y좌표끼리 빼. 그리고 제곱해 더해. 이게 공식이에요. 절대 까먹으면 안 돼.
근데 뭐 큰 걸 빼야 돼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요.
아니, 순서대로만 잘 빼면 돼. 그냥 빼서 제곱하면 돼.
네.
알았어?
네.
그냥 순서대로 빼. 얘 빼고 얘 빼고 이런 식으로. 이게 X좌표잖아.
그러니까 P에서 X를 빼야 돼요.
그래도 상관없어. 어차피 제곱이어서. 똑같다고. 아니, A-B의 제곱이나 B 빼기 A의 제곱이나 상관없대.
음.
똑같다고. 전개하면 똑같이 나와.
아, 네네. 네.
응? 순서만 잘 맞추면 된다고. 사실 순서도 안 맞춰도 돼. 막 제곱하면 돼. 길이 구할 때 다양식 나왔어. 어쨌든 이 식을 정리해야 돼. 이 식을 정리하려면 양변을 못해. 제곱해야겠지.
네.
루트 없애려면 일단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고칠게.
네.
이렇게 제곱하고 이렇게 제곱하면 루트 없어져.
네.
이 제곱해주면 x의 제곱 플러스
EXP.
2px라고 쓸게.
네.
그리고 p의 제곱이겠지.
네.
이거는 루트가 없어지니까 x-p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겠지. 됐어?
네.
이거 전개를 해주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2px 플러스 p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인데 똑같은 게 있으니까 지울 거야.
네. 네.
여기 x의 제곱 x의 제곱 똑같이 있지.
네.
P의 제곱 p의 제곱 똑같이 있지.
네.
그래서 넘길 거야, 얘를 좌변으로.
네.
그럼 4px가 되는 거지.
음.
4px가 뭐야? Y의 제곱이지.
네.
그러니까 이 식이 얘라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거는 p는 뭐다? 초점이다.
네.
준선이 뭐다?
좀,
X는 마이너스 p다.
네.
일단 이거부터 정확하게 외워.
네.
정의도 제대로 외우고. 오케이?